어, 사 층에 주차되어 있고요. 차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저 맨 앞에 하얀 트럭이 제 거고요. 언제 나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. 어, 하선도 한참 걸리게 생겼습니다. 차들이 다 이렇게 파도에 흔들릴 때를 대비해서 고정을 하는 거는 지금 맨 꼭대기층이거든요. 위에가 사람들 타는 데고, 이 밑에 지하, 여기가 이제 차 실는 데가 삼 계층으로 되어 있네요. 근데 맨 앞에서 두 번째 줄이라 맨 마지막에 나갈 것 같아요. 음, 이거 풀어주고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. 음, 일 점 이 톤 트럭으로 제주도에 도착 드디어 했습니다. 와, 차가 몇 대예요 이게? <laughs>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아, 야자수가 보이네요. 제주도의 상징. <laughs> 언제 나갈 수 있을런지. 음, 승객들은 다 내렸네요. 이제 차량 내려가는 게 이제 중요한데. 하, 제주 시티 투어 이런 차가 있네요. 제주 시티 투어 차를 한번 언제 이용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으네요. 제주에 대해서 뭐 아는 게 별로 없어서 저도 좋은 경험 해보고 가야겠습니다. 음, 음, 어, 나가는 게 보이지를 않아요. 어, 제주도 가게 되면 늦게 실는 게 제일 빨리 내리는 가-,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. 에, 하라는 대로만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일찍 와가지고 맨 안에 와 있다 보니까 제일 늦게 내리게 생겼습니다.
어, 어. 아, 그래도
음, 사람들은 타고 기다리고 있고.
아닌가? 정식으로는?
자, 여기까지 하고 저도 차에 탑승하겠습니다.
응?
좋은 시간 되십시오.